한 남자가 지혜로운 스승을 찾아가 물었습니다. 어떤 여인이 남편에게 가장 큰 힘이 될 수 있습니까? 스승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한 가정에 그런 여인이 있다면 남편은 세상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의 마음은 늘 평안하며 재산은 자연스레 불어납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돈을 벌 생각조차 하지 않게 되지요. 남자는 궁금한 표정으로 되물었습니다. 어째서입니까? 스승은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아내가 지혜롭게 집안을 돌보고 게으름 없이 부지런하며 남편에게 짐이 아닌 든든한 힘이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스승은 말을 이어갔습니다. 남편과 아내도 때로는 다투고 오해하며 힘든 시기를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명한 여인은 그 순간에도 남편에게 악을 되돌려주지 않습니다. 받은 상처를 되갚으려 하지 않는다는 뜻이지요. 젊은 남자는 조심스럽게 질문했습니다. 그렇다면 스승님, 선을 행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스승은 잠시 하늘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리고는 나지막이 입을 열었습니다. 그것은 남편이 부족하고 실수할 때에도 가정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남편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흔들릴 때에도 아내는 가정을 떠나지 않고 헌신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여인이 있는 가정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스승은 마지막으로 중요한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어리석은 여인은 끊임없이 다툼을 일으키고 가산을 탕진하게 만들지만 현숙한 여인은 지혜로 가정을 굳건히 세웁니다. 남편은 그런 아내가 곁에 있기에 바깥에서 힘차게 일하며 정직하게 돈을 벌 수 있는 것입니다. 젊은 남자는 스승의 말에 깊이 감동하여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진정으로 가정을 세우는 힘은 화려한 능력이 아니라 서로 같은 마음으로 같은 자리를 지키며 묵묵히 선을 행하는 사랑이라는 것을요. 일상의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를 굳건히 지켜주는 힘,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칭찬하는 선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감사합니다.